왜 이렇게 말랐어요?
아, 여기 우리 영화사의 관.
아, Nice to meet you.
와.
Yeah, nice to Yeah.
My wife. 아, 음식을 진짜 잘하는.
아, 왜 그래, 진짜.
음식에 대해.
왜 그러는 거야? 어머, 저런 말 하면 난 더 못해.
그러니까.
금성이 우리 저 배우.
예.
저 어떡해. 도자기 던져놔요.
지금 최선을
어떡해. 어머, 어떡해.
아니, 의자가.
가만 있어봐.
아니, 의자가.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laughs> 어머, 어머.
오케이.
아, 나 너무 민망해요, 진짜.
아니, 이제 가져와야지, 가져와야지.
잠깐만. 잠깐만. 오빠, 잠깐만. 오빠, 잠깐만. 나.
어머야, 어떡해. 앉아 있어, 앉아. 왜? 뭐 했냐?
미역국도 이거밖에 없는데, 우리 먹을 거.
이거만 하면 어떡해.
제가 손님들이 온다고 했던 날짜를 남편한테 들었는데 다른 날로 착각을 한 거예요.
아, 이거 큰일 난데.
아, 어머, 어떡하면 좋아.
야, 무슨.
어제 한 김치찌개 아니에요, 어제 한.
맞아요.
야, 무슨 코딱지만큼 해놓고.
2인분이네, 진짜 딱 2인분이야.
어머, 어머.
코딱지만큼 해놓고.
아, 많지. 나는 하고 이제 오늘 먹고 그냥 땡 하고 내일 다른 거 먹으면 되지.
어머.
빨리.
가만 있어봐. 그러면 이 음식이 이거밖에 없어?
있는 거 고기라도 구울까?
그렇지, 고기라도 구워야죠. 구워야지.
야, 나는 음식도 엄청 잘한다고.
아니, 고기 맛있게 굽는 것도.
저 베트남 그 투자 부장한테 엄청 자랑하고 왔는데.
베트남 투자 부장한테 미역국 줄 수는 없잖아요. 미역국 먹고, 예?
미끄러지.
예, 미끄러지라고.
동네 조기 축구에도 아침에 미역국 안 먹고.
아, 진짜 내가. 고기 굽는 것도 음식이지. 빨리.
고기가 뭐 있어?
어.
뭐?
삼겹살.
월남쌈 시켜야지, 월남쌈.
삼겹살도 2인분밖에 없어.
딱 우리 먹을 거.
밥. 아니, 그러니까 밥은 이거밖에 없고. 일단은 저기 와인이라도 빨리 줘.
빨리. 멘붕이다, 지금.
와인이라도 먼저 빨리 먹여.
와인?
일단 술배라도 부르려고, 술배.
예.
그래서 알딸딸하면 사람이 잘 안 먹거든.
나 어떡하면 좋아. 아, 진짜 국제적인 망신이야, 정말.
어머, 어떡해. 아, 저 풀밖에 없는데 어떡해.
아, 예.
베트남 분도 계시고.
아, 나 어떡해.
저기 지금 민관이 아니죠, 한민관.
나 민관인 줄 알고. 아, 저분이 투자 전문가였어요?
네.
아, 실례했습니다, 관 씨.
예,
중요한 자리네요.
네, 중요한 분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막 아무것도 안 해놨으니까 너무 당황해가지고 원래도 못하는데 더 못하겠더라고요.
따시죠. 살 좀 빠지셨나 봐요. 다이어트 하셨어요?
<laughs> 조금 빠지셨어요.
시간 끄는 거죠. 시간 끄는 거죠. 예.
야, 그러면 직접 하시려나 보네.
이제 마음이 급해지니까 본인이 나섰어요.
이야, 대단하다.
이리 와봐, 잠깐만.
네, 잠깐만.
어우, 진짜 아내로서 나 진짜 막 땀난다, 내가.
아니, 조금만 하지 뭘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마늘 좀 빨리 싸줘. 마늘. 이거.
준호야.
어.
좀 부르고 난리 났다.
어?
불안해.
왜?
와인하고 소주가 있고 김치하고 치즈가 있어요.
잠깐만.
김치하고 치즈가
잠깐만. 지금 음식을 너무 많이 준비해. 야, 저것 좀 잠깐만.
말도 안 돼. 저 오빠 너무 매력있다. 진짜 웃긴다. 너무 맛있는데?
야, 씨, 이게 뭔 일이냐. 뭐라도 나가, 빨리. 뭐 없어? 그냥 이거라도.
아, 뭐 많긴 많아. 저거 뭐야?
이거라도.
어? 뭐야, 뭐야.
베트남 과일.
야, 이게 여기 나오는 거야. 이거 좀 까먹어봐. 까먹어봐. 오, 그거 맛있어. 그게 아주 숙취에 좋아.
점점 더 불안해. 나무 열매 갖다 주니까.
저분이 또 술을 못 드시는 분이었어요.
어.
베트남 원숭이들이 먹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느낌이 오셨어.
여기.
이게 먹는 거예요?
야, 여기 과일 이것도.
원숭이가 먹는 거야.
과일로 배채워요.
야, 이거 먹어봐봐. 이거 몸에 좋아. 야, 이거 진짜 죽이.
야, 빨리 취하겠네. 와인 먹자, 홀짝.
마음은 급해갖고.
감자 썰은 거 있니? 참치. 참치. 그래? 가만 있어봐.
참치 거기.
어디 있어?
참치요?
뭐야? 생참치 얘기하는 거죠?
네네.
볶아주려고 그러나?
정 셰프의 어떤 필살기가 나오겠죠?
네. My way 정 셰프 나와요.
네.
아니, 이걸 넣으면 안 되고 일단 줘봐봐.
당황스러운 순간입니다. 예.
아, 다시 봐도 너무.
내가 진땀 난다.
그래서 지금 순간 아이디어가 떠올랐나.
상추는 건강.
미역국이 있고 그다음에 돼지고기
고기 있으면 돼. 볶음? 우와, 맛있겠다.
일단 얼음 있니? 얼음.
아, 저렇게 굽네요.
네.
아, 진짜?
그다음에 마늘 빨리 직접.
아, 돼지고기 볶음에 저렇게 먼저 볶아하는구나. 어머, 특이하게 하시네.
야, 이 삼겹살이 왜 이렇게 커 또?
진짜 고기가 엄청 두터운 거예요. 그래서 저게 어떻게 구워져 보세요. 수육고기처럼.
어이구.
아니, 이거 삼겹살 맞아? 스테이크?
그러니까 이게 너무 큰 게 왔다.
와.
애가 너무 하더라고요.
这得煎多长时间？
방금 전에 남편이 저거 보더니 저거 저러면 빨리 안 익으니까 불 내야 된다고.
맞아.
요리만 보면 불 내야 불내지 않으면 자르든지 불을 해서 빨리 이래서 익혀야지 맛있다.
맞아.
맞아요.
죄송해요. 남의 집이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야, 이거 가위 어디 갔어?
가위?
빨리 잘라야 되니까.
안 드는 거 말고 잘 드는 거 어디 갔지?
일단은
이거 안 되잖아.
가위 맞니 이거?
아, 왜냐면 저게 안 익었으니까.
안 돼.
안 잘리지.
안 잘리지.
예.
그러니까 이게 썰려지기만 해도.
저때 진짜 저게 될 수 있을까 굉장히 조바심 나더라고요.
음식을 하시. 이거 뭐야? 와인 좀 드세요.
내가 따라드리고 올까?
그래, 따라주고 빨리 가자. 좀 따라주고.
참 성격 좋다. 그지?
아니, 요리를 못하니까 또 손님들이랑 대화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잠깐. 저도 한 잔 주세요.
갑자기 또 수상물 하시네요. 그죠? 예. 요리하시다가 수상물을 해요, 지금. 예.
여러 가지.
예.
뭐 안주 나오기 전에 취할 판이네요. 되게 매력 있다. 어머.
착해요.
아, 맛있겠다.
대단하다.
자, 그래도
네.
그래도 뭔가 대화가 안 해요.
무에서 유를 창조했어요, 진짜.
뭐야, 뭐 넣는 거예요?
아, 원래
마늘, 다진 마늘.
마늘.
아, 양념을 먼저 하는 그런 식으로 하시는구나.
그럴 사이즈지 않아요?
어머, 신기하네.
두루치기 같기도 하고, 그죠?
네.
소금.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또 그럴 사이즈지 않아요?
이야. 맛있겠다. 아, 저기, 진호 어때요?
맛있겠다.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간지 정말.
맛있겠다.
맛있겠다.
괜찮을 거 그것 봐요, 딱 알죠.
왜 반말을 하냐, 갑자기.
라임을
되게 라임 쓰는 걸 되게 좋아하신다.
네.
없애고.
잡내 제거하려고.
라임 매니아네, 라임 매니아야. 예.
되게 상큼해요.
나도 해봐야지, 집에 가서.
저희도 저런 요리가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라임이요?
지금 네. 지금 몇 년 전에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다른 하고 있어요.
저 죄송한데 남의 집 오신 것 같은데요, 지금. 예?
아, 옛날에 했다. 잠깐만요.
아, 우리 민관이.
다 됐어.
오빠 다 됐어요?
어, 다.
어때요?
아, 땀나다, 땀나. 맛있어?
와, 죽인다.
아, 그렇지. 어때?
아.
어때?
물개 봤어.
정 셰프.
야, 별걸 안 넣었거든요. 라임하고 소금하고 저 마늘밖에 안 넣었는데.
마늘. 근데요, 저 맛이 그 어떤 막 제일 맛있다는 그 레스토랑 가서 나오는 돼지고기 볶음보다 훨씬 맛있었어요.
네. 예.
이야.
저 평상시 했던 요리가 아니라 이번에 처음 했던.
아니요, 저희도 처음. 처음인데 너무 맛있어서 서로 감탄한.
아니, 왜 이렇게 매번 감탄하세요?
센스 있다. 진짜 센스 있다.
아니, 그 될 것 같지 않았던 수육 같은 돼지고기에서 이야, 진짜 잘한다.
여기다가 라임을 느끼한 맛을.
이건 나도 뿌릴 수 있어, 오빠.
라임을 되게 좋아하시네.
오, 이야. 야, 보기 좋아요.
하나 더 잘라. 하나 더 잘라.
하나 더 쪄?
야, 맛있겠다. 아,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네.
나도 한 입 주지. 아.
그래도 뭐가 되어가네요.
무에서 유를 창조했어요, 진짜.
그래도 정준호 씨 대단하지.
아, 훌륭하다. 훌륭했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또 마지막으로 고수가 또 싹 올라와.
베트남은 고수 많이 먹죠?
옆에서.
아, 많이 먹죠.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그지?
오빠 이거 예술이다. 아, 진짜 천재 천재. 이거 어디 레스토랑 메인 메뉴 같아.
오, 좋다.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야.
마늘 향이 돼지고기에 싹 배서 전혀 느끼하지 않고 기름이 많았잖아요. 근데 기름 맛이 안 느껴지고 마늘 향이 싹 잡아줬어요. 라임도 들어가고 고수까지.
이거 어디 레스토랑 메인 메뉴 같아.
맛있겠다.
아, 먹자 먹자.
힘들게 준비한.
뭐 하나 나왔다. 먹어봐. 야, 이거 내가 와이프가 해놓은 거 데웠는데.
어머.
저거.
이야.
아이고, 오늘 아이고, 음식을 많이 차려가지고.
그래도 정준호 씨가 되게 편 많이 들어주신다.
그러니까.
먹어봐. 고기 싸서.
이야.
너무 맛있어.
리액션이 진짜 좋으시네.
리액션이 좀 제 급이에요.
야, try. 이거 봐봐. 이거 이렇게 해서 먹어.
와, 소스야.
집에 와서 수영하고.
Làm việc xong rồi đi.
아, 정말 폭풍 같은 뭔가가 딱 지나가고 난 다음이었던.
네.
네.
뭔가 해낸 듯이. <laughs> 정준호 씨 뭔가 해냈다 이런 표정.
음식이 또 저렇게 있어야 또 이게 막 먹고 싶어요. 너무 많으면 또.
네.
어머, 금방 바닥났다.
다 맛있다고 저거 잘 드셨어요.
먹어라 하자.
응. 잠깐만.
이거 음식 이름.
이거 돼지고기.
우리가 개발한 거라서 마늘, 고수, 볶음?
Tại vì món
그러니까 돼지고기를 마늘만 넣고 볶은 거야.
참 아이디어 좋다.
진짜 맛있어.
음식 되게 많이 했다는 게 이게 반.
옆에 들어가는 것들이.
이거 얼마나 힘들게.
야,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있지.
라면?
뭐 있어 진짜?
왜?
좀 이따가 이제 그 국이 나올 거야.
아, 국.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수 미역국이 나온다.
우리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아까 제가 열심히 한 감자 미역국.
감자 미역. 2인분 양인데.
근데 2인분인데.
또 이렇게 저 술 먹으면 또 국물 먹어야 돼요.
네.
네, 그 미역국 엄청 네, 기대.
기대. 기대. 잘해. 정말 미역국 하나는.
아니
이거 한 사람당 풀 미역국이 아닌데.
갑자기 또 간을 봐. 불안하거든.
네. 떨리더라고요.
어? 왜?
아까 뭐야?
왜?
아까 괜찮다 그랬잖아요.
아까 맛있었는데 이게 돼지고기 그 마늘 볶음을 먹고 나서 그런지
네.
안 돼, 안 돼.
이게
맹맹하구나.
아유.
아, 진짜.
뭐야?
뭐야 이게? 뭐야, 뭐 넣는 거야?
그거네요.
뭐 넣는 거야?
싱거워서 제가.
조미료.
MSG. 어?
야, 급하다는.
뭐 어쩔 수 없지 뭐. 예.
그러면 완벽해지죠 또. 깊은 맛이 나죠. 아니야?
아, 진짜?
아.
또 다른 MSG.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너무 많이.
아.
오빠, 오빠, 간 좀 봐주세요.
이제 이거 갖고 5개를 만들 수 있겠니?
아니, 그거 크게 해갖고.
짤 것 같아.
어머.
아니, 그거 크게 해갖고 조금씩. 괜찮아?
역시 가끔 MSG는 때려줘야 돼.
간이 짭조름하니까 맛있었나 봐요.
진아 씨도 조미료 넣어요?
那我倒不会全部放里面，对，我是已经知道了应该放什么，所以放进去。
아, 자기는 뭐 이렇게 넣을 걸 넣지, MSG.
아니 저도 오해예요. 저도 한국에서 할 땐 안 넣어요.
알았어요. 가만히 있어요.
네, 안 넣어요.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너무 맛있어 보여.
예. 야.
좋다, 좋아. 저 밥 말아가지고 먹으면
그래도 몇 인분 나오네.
그렇게.
아유.
Rất là mong chờ về cái lời giới thiệu của anh Trung.
아, 진짜 하정, 진짜 하정이 오리지널로 끓인 거야, 미역국.
엄청 많이
오리지널. 어머.
Dạ.
우리 와이프가 미역국 하나는 세계에서 정말 제일 잘 끓인다.
아, 세계에서 제일.
배려심 짱이다. 예.
오로지 하나, 딱 미역국 하나.
Anh rất là trông chờ.
정말로 내가 자랑만 맨날 여기 있을 때마다 내가 그 얘기를 했거든. 맛있을 거야, 우리 와이프.
그래, 약간 떨렸겠다.
떨리죠, 뭔가 이렇게 평가받는 기분이라.
그래도
아, 맛있겠다. 저건 봐도. 어우.
아, 왜 말씀이 없으시지? 불안하게.
I'm sorry.
어?
왜?
어? 어? 뭐야?
왜?
I'm sorry 하시고.
왜? Anh đi toilet chút xíu. Anh đi toilet chút xíu.
일어나시네? 왜? 왜 이래?
왜? 배탈 나신 거. 몰래카메라 뭐야?
왜 그래?
화장실 여기 화장실.
왜?
왜 그래, 왜 그래?
진짜?
그럼 화장실 잠깐 화장실 가자.
Anh vô vệ sinh xíu đi anh. Đi ngoài vệ sinh xíu.
왜 그래?
진짜로? 진짜?
Ừ, không sao.
괜찮아? 괜찮아?
진짜 저러시는 거예요?
왜?
아, 먼저 가셔야
Thank you.
어머 어머.
Thank you.
왜? 오, 가셔야 됐네. 왜?
아니, 갑자기.
되게 당황스러웠어요.
아이고.
Thank you for your special dish tonight.
Món có vấn đề gì?
아니, 미역국 먹고 왜 갑자기
Rất là ngon nhưng mà anh phải xin phép ra ngoài chút xíu.
이게 안 맞.
I'm sorry.
아유, 너, 아유, 야, 괜히 맛있는 음식 막 내가 자랑 많이 했는데 이게 뭐가 안 맞나 보네. 이게. 아, 아이고야, 괜히 쪼겠네. 나는 미역국 좋아할 줄 알고 그랬는데.
어떡하면 좋아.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괜히 미안하네.
Thank you very much.
이렇게.
아니, 투자자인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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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좋아한다고 막 그러셨는데 갑자기 안 맞는다고.
아니,
남편 너무 체면 깎은 것 같아서 제가 저 진짜 울고 싶었어요, 진짜. 갑자기 막 손님이 그러시니까 너무 당황해서.
뭔가 이상해.
아이고, 야, 속이 안 좋아서 어떡하냐?
어떻게?
그러면 저기 가서 안 저기.
네.
너무 죄송해요.
가? 아니야.
오시는 줄 알았으면.
잘못 술을 많이 먹었어. 빨리 가서 해줘.
어떡해. 꼭 드리지 말걸 그랬나 봐.
아니 그게 아니라 술을 좀 많이 먹었어.
그래 술.
이게 약간 욱 하고 막 이게 안 맞아.
또 아내 걱정할까 봐 또 위로해 주시네 그래도.
근데 술을 많이 먹었어. 괜찮아.
갑자기 너무 속상한데.
들어와,
어머. 어머. 어머나.
아니 그러니까 저렇게 하면 다 가신 거예요 지금?
와 이거 진짜 시트콤 같다.
말도 안 돼. 지금 다 순식간에 사라지셨어.
이게 원래는 가는 척하면서 돌아와서 아! 이래야 되는데 진짜 갔어.
아 이제부터 아 이제부터 정말 집들이 때 마지막 미역국 해야 되겠다.
갑자기 판이 끝나잖아 지금 이게.
그래야지 빨리 보내게.
가신 분들은 리얼이에요. 진짜 짠 거예요.
네? 아니 진짜 취하셔가지고 힘드셔서
아,
근데 그거를 진짜
술을 못 하시는 상황이 돼버려가지고.
아 이게 무슨 망신이야.
아니야. 앉아봐.
아 진짜 나 눈물 날 뻔했어.
왜? 근데 좀 미역국이 조금 독특했나 보다.
아니, 왜 그러고.
난 맛있는데.
아 진짜 속상하셨겠다.
저 진짜 아우 눈물 났어요.
아 진짜 나는 최선을 다해서 끓인 거야.
어머 어떡해.
사실은.
어.
<laughs> 아 장난한 거야, 장난.
왜?
어?
뭐야?
몰래 카메라 이런 거 아니죠?
장난한 거야.
뭐가?
아 내가 갖고 오면서 내가 이 친구한테 그 사실 너 놀래게 해주려고.
진짜로? 거짓말.
아 진짜.
놀래게 해주려고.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아 진짜로 그런 거야.
아닌 것 같아.
재밌자고 한 거야.
아닌 것 같아.
진짜로.
나 완전 상처받았어.
왜 상처받아?
이제 요리는 오빠가 해야 되겠어.
아이고 뭔 상처를 받아. 재밌자고 한 거야. 진짜로.
거짓말 같은데.
그래서 아 진짜야 진짜.
진짜 멋지다. 위로해주려고.
진짜.
믿음이 안 가는데. 확인시켜줘봐.
아 진짜라니까. 내가 왜 거짓말해.
진짜?
진짜.
어 되게 매력 있다. 어머.
착해요.
대단하다.
그러니까.
진짜.
정말?
진짜.
그러면 설거지 오빠 혼자 다 하겠네.
아 진짜. 아이고 야 근데 연기 좀 하네 이 친구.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아 정말.
놀라지.
하정 씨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말아요.
아, 그래도 이렇게 뭐 여기까지 와서 그런 이벤트라도 있어야지 추억이 되지.
아이고, 그런 이벤트는 안 해줘도 됩니다요. 어? 진짜 나 심장 완전히 그냥 터지는 줄 알았어.
아, 그럼.
하정이 너한테도 얘기하지만 우리 직업이 다 고도의 집중력을 요하는 직업이잖아. 그러니까 나는 다 이해하는 거야. 나는 음식을 잘하든 못하든 뭐 어떤 상황이 되든 다 이해하는 거야. 왜 우리 같은 비슷한 직업 분야에 일하는 사람들끼리 그걸 이해 못해주면 누가 이해를 할 거야.
나는 진짜 너무 고마운데 어쩔 때는 미안하기도 한 거야. 한편으로는 오빠가 나보다 너무 잘하니까.
에이, 근데 나도 혼자 많이 살아서 자취도 많이 하고 근데 뭐 그런 건 있지만 그거 충분히 해. 난 그래서 내가 집에서 뭐 집에 있는 거 냉장고 꺼내가지고 그냥 내가 차려 먹고 그냥 있는 거 끓여서 먹고 그런 거지 뭐 같이 살면서 뭐 누가 뭐 어디 뭐 당번이 뭐 정해져 있냐.
너무 든든했어요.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결혼을 해가지고 공감을 다 하는 것 같아요. 예.
보기 좋아.
그러니까.
그거 다 이해해줘야지 서로가 같이 팔 부딪히고 사는 거지. 진짜로 그런 거 다 이해해. 그러니까 절대로 뭐 음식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지 마.
세상에, 무슨 영화 같다.
야, 진짜.
마지막에 마무리를 정말 달달하게 해주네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여기 계신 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저희 남편은 그냥 저게 리얼 실제 모습이거든요. 근데 많이 뭐 연기하는 모습이나 TV에 나올 때 모습만 보고 이제 판단하기 쉽지만 그쵸, 좀 약간 다가가기 어렵고 좀 그들만의 이렇게 세계가 있겠구나 하면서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되게 소탈하고 그냥 저게 그냥 인간 정준호의 모습이거든요.
저는 약간 선입견 있었거든요. 어렵고. 예. 예.
와.
저는 그 남자의 매력의 끝은 어디인가.
아니, 이하정 씨 웃긴다. 아까 전에도 힘들다, 내려놨다 이러더니 뭐 갑자기 막 뭐 끝이 어딘가.
그를 품으니까 행복하다 그러더니.
아니 좀 저 굉장히 비호감 얘기하셨는데.
진짜.